오늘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기쁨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의 무기력함이나 우리의 어떤 게으름을 다 쫓아내어 주시고 주님 앞에 성실하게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상한 마음들, 깨진 마음, 그 아픈 마음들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 그러한 영혼들에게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셔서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려운 환경인데도 역전시키시는 은혜, 우리가 생각할 땐 이건 아니다 하는데도 하나님은 그런 환경에서도 하나님 역전시키시는 은혜를 오늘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의 말씀인데요. 시편 54편 말씀을 같이 한번 오늘 이 아침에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에 정말 놀라운 역전의 역사가 나타나는 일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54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요, 오늘 시편 기자는 포악한 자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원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또 하나님만이 도움이시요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심을 고백하죠. 그래서 삶에서 얼마나 많은 원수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붙듭니다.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고 원수를 갚아주신 주님께 오늘 특별히 이 낙헌제를 드린다고 하는데, 낙헌제는요, 낙헌제, 즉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모든 걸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분의 선하심을 찬양하는 거죠. 오늘 특별히 1절부터 4절 말씀을 한번 우리가 보면요, 다윗의 위기 상황에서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고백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과 힘든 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내 마음에 우울함이 찾아올 수도 있고요. 관계 속에서 풀지 못하는 문제들로 인하여 헤매이며 허덕일 수 있는 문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는 굉장히 어려움이고 낙담되고 좌절되는 것 같지만, 오늘 하나님께 들고 나갈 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갈 때, 하나님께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는지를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다윗은 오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기이한 구원을 경험하게 하죠. 여러분, 이제까지 이렇게 살아온 인생의 우리의 질곡질곡을 바라보면은 어떠세요? 예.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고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의로운 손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은혜를 주시고 변화를 시켜주시고 억울했던 마음, 힘들었던 마음, 고생했던 마음, 속상했던 것 다 하나님께서 어우러 주시며 만져주시고 잃어버렸던 평강을 찾게 해주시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은 54편은 다윗이 특별히 사울왕을 피해서 십광야에 숨어 있을 때 사람이 사울 왕에게 다윗이 있는 것을 고발하지요. 그 바로 믿었던 사람이 사울 왕에게 다윗이 지금 어디에 있는가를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 배경이 사무엘상 23장 15절부터 29절에 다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나중에 한번 그 말씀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사무엘상 23장 15절부터 29절입니다. 다윗은 자기 생명이 위급한 상황에서 결코 두려웠지만 힘들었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다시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여러분 오늘 1절에 이 다윗의 기도가 우리가 오늘 드려져야 될 기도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낙심되고 쓰러지고 우울하고 힘들고 어렵고 소망의 길을 찾지 못합니다. 특별히 지금같이 세상이 정말 아무 법도 없이 돌아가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지 않는 세상, 내가 누가 옆에 울어도 죽어, 지금은요 누가 죽어도 죽는 줄 모르는 시대입니다. 사람들이 다 무감각해지기 시작하고요, 무기력해지기 시작하고 아무 계획도 없고 대책도 없고 목적도 없고, 특별히 요즘같이 날도 더운 날, 세계적으로 얼마나 어려운 힘든 상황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너무너무나 힘든 상황에서 우리는 헤매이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 그러므로 오늘 다윗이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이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기 생명을 찾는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3절에 말하고 있죠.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습니다. 셀라. 여러분 세상은요, 어쨌든 말씀드렸죠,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약육강식의 시대입니다. 나보다 더 강한 자에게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어지고 나보다 약한 자는 짓누르고, 그래서 여러분 세상은 결국은 하나님 뜻 가운데 나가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자기 생명을 찾는 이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다윗은 하나님이 나를 돕느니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니라고 오늘 확신하고 있지요. 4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할렐루야. 결국 하나님의 극적인 개입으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했다는 소식을 사울에게 알려주게 되죠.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하여 수색해서 이제 다 잡은 그 앞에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들어왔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사울은 그 자리에서 그 쫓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위기와 고난을 이기는 비결은 우리 자신들이 어떤 계략과 우리 자신들의 어떤 노력과 우리 자신들의 어떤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어떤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 자신들을 드러내는 것보다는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 주님의 힘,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나를 변호하는 그 주님은 나를 돕는 자다라는 이 말씀, 이것을 이름과 능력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4절 보십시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할렐루야. 기도를 통과한 고난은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과 이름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도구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잊지 맙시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계략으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짓밟힐 수 있어요. 오늘 우리는 뭔가 남보다 좀 늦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남보다 더 손해보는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현상이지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서 심령 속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부터는 우리는 세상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마치 쓰나미에 떠밀려가는 그런 존재들처럼 소망도 없고 그냥 약육강식의 시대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믿지 않는 자들보다 더 못한 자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잊지 마시고, 오늘도 여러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를 머리를 조아리고 하나님 기도하며 간구하며 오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위기 혹은 고난을 오늘 극적으로 넘기게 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러분, 우리가 가야 될 곳에 갈 때에, 우리가 만나야 될 사람들을 만날 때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에 맡겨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합니까? 다윗은 5절부터 7절에 보니까 위기 때에 위기로만 끝나는 것, 낙심되는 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되레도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하고 여러분 기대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믿음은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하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다. 여러분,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은 믿음이 될 수도 있지만 진실된 믿음은 아닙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했듯이 보이지 않는 것을 지금 이룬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질 일들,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나가는 야곱처럼 오늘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나와 함께 역사하시고 오늘 기대하는 것, 이것을 믿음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상황과 관계없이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 의탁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해서 오늘 낙헌제의 예물, 자원하여 예물을 드리는 예배가 우리의 삶의 매일매일의 순간순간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위기 때에 다윗이 낙헌제를 기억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윗은 위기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예물로 제사를 드려야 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6절 말씀을 봅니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제1의 성도 여러분, 현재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자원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 예물을 드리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환경이 어렵고 힘이 들 때일수록 성도는요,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거 다 보고 계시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실망할 것도 알고 계시고 좌절할 것도 알고 계시지만 하나님은 당신 앞에 나오는 자, 당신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나오는 자, 어떠한 것보다 더 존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내어드리는 자, 낙헌제로 예배하는 자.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의지할 하나님은 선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신 걸 오늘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능력의 이름을 의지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때에 구원의 은혜, 역전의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정리합니다. 곤경에 처해 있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그 상황을 이겨나가려고 하고 또 그 상황 가운데 우리의 신앙은 어떠한 것인가?
오늘 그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에요? 오직 하나님께 낙헌제로 감사로 기쁨으로 예물을 올려드리며 제사를 올려드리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나를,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변호하려고 그러지 말고 나의 힘으로 살라 그러지 말고, 여러분 오늘 깨달았다면 이 아침을 시작할 때에 주님, 주님 나의 모든 삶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힘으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나를 변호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괴롭고 힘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실 분은 오직 주님이심을 알기에 오늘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과 더욱 깊이 교제하게 하시고, 아버지 잘못된 마음, 모났던 제 성품, 컴플레인했던 마음, 부정적이었던 마음, 속상했던 마음, 그리고 아버지 내 뜻대로 살아갔던 마음, 정죄했던 마음 다 내려놓게 하여 주셔서 주님 나를 믿음으로 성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어거스타 제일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오늘도 붙들어 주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어렵고 힘든 시간을 지나가는 성도들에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간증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부끄러운 삶을 살지 않도록 오늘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부르짖고 하나님의 능력의 힘을 의지하며 나를 변호해 주기 위하여 나아가는 귀한 기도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병마 가운데 힘들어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어렵고 힘든 가운데 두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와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샬롬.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아침.